안녕하세요. 저희 미닉스 미니 건조기가 띠링 하고 하면 돌아가야 되는데 소리만 나고 이제 안 돌아가요. 그래서 이걸 또 고쳐볼 겁니다. 이 뒤에 그 핀벨트가 끊어져서 그런 경우가 많다는데 제 부품까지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고쳐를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이제 이 친구를 한번 고쳐볼 겁니다. 전기를 꺼내주고요. 전기를 결합을 해줍니다. 총알 일발 장전. 오케이. 이걸 한번 보여주고 여기를 뜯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열렸거든요. 어? 팬벨트 이상 없는데? 아, 그럼 이제 곤란하네. 팬벨트가 끊어져 있어야 이제 이거 문제니까 이것만 교체하면 돼가 되는데, 그게 아니면 이제 돈 달라는 건데. 뭐가 문제일까요? 정말 이건 잘 돼 있고, 그리고 팬벨트가 끊어지지 않고 잘 돼 있거든요. 팬벨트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원래는 여기 부분이 이제 끊어져 있어야 이거를 이제 교체해주면 된다, 뭐 그거 같은데, 끊어져 있지 않아요. 아주 튼튼합니다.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곤란한데, 진짜. 그래서 전원을 켜주고, 띠리링. 전원에서 눌러주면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죠. 뭐가 문제지? 일단 그럼 좀 다시 오겠습니다.
고쳤어요. <laughs> 이거가 좀 뭐가 껴 있었는지 제가 전원 누르면서 이렇게 확 당겼는데 고쳐졌습니다. 해냈습니다. 고쳤어요. <laughs> 네. 고쳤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한번 당겨주면서 시동을 걸었더니 또 되네요. <laughs> 이제 잘 작동이 됩니다. Good.